네, 여러분 잘 잤죠? 요즘 날씨가 추워가지고 좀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그 한국말을 잘하는 외국인 만나본 적 있어요? 외국인인데 억양은 다 외국인데 한국말을 잘해요. 그런 사람이 간혹가다 있거든요. 어떤 사람이 한국말을 잘하는 외국인을 만났대요. 근데 한국말로 이렇게 말을 정말 편안하게 주고받다가 그 외국 사람한테 이렇게 물었대요. 형제 있어요? 이렇게 뭐 형제 있어요? 이렇게 물었대요. 그랬더니 그 외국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이거 약간 흉내를 좀 내야 되는데 흉내를 잘 못 내는 거 이해하세요? 네, 형 한 마리 있어요. 이러더래요. 네, 형 한 마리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못 배웠구나. 이 한국말 되게 잘하는데 이거는 못 배웠구나 싶어가지고 설명을 했대요. 사람을 셀 때는 명이라고 세고 개나 고양이를 셀 때는 마리라고 세는 거예요. 이렇게 가르쳐줬대요. 그랬더니 외국 사람이 다 듣더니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네, 알고 있어요. 이렇게. 네. 네. 자기 형을 그래도 이 말이라고 칭하는 건 좀 아니죠. 그죠? 좀 하여튼 좋은 가족들에게 좋은 평가 받는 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자, 반대로 질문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은 이제 존경하는 사람이 있어요? 딱 생각나는 사람이 있어요? 세종대왕, 뭐 이순신 장군 이런 분 말고 그냥 딱 생각했을 때 현재 살아있고 또 따를 수 있는 사람들 중에 아, 존경할 만하다 이런 사람 있어요? 현재 존재하는 사람 중에 아마 잘 없을 거예요. 잘 생각이 잘 안 날 거예요. 이것도 질문. 여러분들은 직장 상사를 존경하세요? 아, 예, 미안해요. 자, 잘 그런 사람 없죠? 그런 사람 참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그러고 보니까 우리 주변에 잘 생각해 보면 좋은 리더를 찾기가 어려워. 아, 좋은 리더다. 정말 이 사람은 내가 정말 믿고 따를 만하다. 이런 사람 찾기가 좀처럼 쉽지 않아요. 범위를 막 넓혀가지고 꼭, 꼭 대구 경북이 아니더라도 범위를 막 넓혀가지고 대한민국에서 누구 한 명이라도. 근데 찾기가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이런 질문이 던져지는 거예요. 도대체 그럼 어떤 사람이 좋은 리더인가? 좋은 리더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근데 이런 질문들을 던지다 보면 되게 역설적인 대답을 찾게 돼요. 좋은 팔로워가, 좋은 추종자가, 추종자니까 좀 어감이 그런데 하여튼 다른 단어가 없어가지고 좋은 추종자, 좋은 팔로워가 좋은 리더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을 리더십 전문가들이 해요. 존 맥스웰 같은 피터 드러커, D.L. 무디, R.A. 토레 이런 사람들이 아주 종교적으로 유명하거나 또는 사회적으로 유명한 리더들이 이런 말을 한단 말이에요. 좋은 리더가 어떤 리더냐? 좋은 추종자가 좋은 리더가 된다는 거예요. 잘 따르는 사람은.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저는 이 얘기를 딱 듣고 약간 역공당한 느낌이었어요. 세상에 리더가 없어. 어떻게 리더가 어떻게 이렇게 리더가 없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리더십 전문가들은 잘 따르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리더가 없다는 거예요. 잘 따르지 않기 때문에 리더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 때문이라는 거야. 내가 안 따르니까 아무리 생각해도 따를 사람이 없고 존경할 사람이 없어. 안 따를 거야 나는 저 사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나를 오히려 역공하는 듯한 느낌. 아무리 둘러봐도 좋은 리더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우리들이 바로 좋은 리더가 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니까 다 좋은 추종자가 아니기 때문에 좋은 리더가 될 수 없고, 그러니까 좋은 리더 품귀 현상이 지금 현재 있다는 거죠. 진짜 역설적이지만 앤드류 카네기 같은 회장은 항상 직원들에게 배우려고 했대요. 자기가 회장 자리에 있지만 항상 배우려고 하고 항상 따르려고 하고. 그래서 그의 묘비에는 여기 자기보다 더 많이 아는 사람에게 일을 시킬 정도로 지혜로운 사람이 누워있다, 이렇게 쓰여있대요. 피터 드러커는 자기 밑에 직원들이 강하고 뛰어나서 고통당하는 간부는 없다. 그러니까 나보다 더 뛰어난 사람을 함께 일할 수 있고 그 사람을 배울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사람이 좋은 리더가 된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우리 주변에 좋은 리더가 없다는 의미는 사실 우리가 빌립보서 보고 있는데 2장 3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남을 나보다 낫게 여기는 사람, 남이 나보다 더 낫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리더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울이 두 명을 추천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 교회, 갑자기 빌립보 교회에다가 이 두 명을 추천을 하면서 두 명을 칭찬을 하면서 이 두 사람을 내가 너에게 보낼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왜 갑자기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이 두 명을 추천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앞 문맥을 좀 살펴보면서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아주 단순하게 이야기하면 이래요. 2장부터 좀 보면 2장 1절부터 4절까지 겸손해라, 겸손해라. 겸손하게 섬기는 사람이 되라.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사람이 되라. 그러면서 5절부터 예수님 한번 봐라. 예수님의 마음을 가져라. 예수님도 하나님의 본체시지만 그가 종의 형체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섬기셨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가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받으셨다. 그러니까 너희들의 구원을 바로 예수님이 하신 이 모습을 따라서 겸손하게 따르면서 구원을 끝까지 이루어야 한다. 구원받았다고 대충 살지 말고 예수님께서 겸손하게 그렇게 섬기셨던 것처럼 너희도 겸손하게 주님을 따르는 사람이 돼야 된다. 너희 교회에 여러 문제가 있다고 들었는데 그 문제도 바로 이런 겸손으로 해결할 수 있다. 그러면서 이 겸손하게 주님을 섬기는 실예로서 두 명을 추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겸손해야 된다. 예수님도 겸손하셨잖아. 너희들이 겸손해야 너 교회에 있는 문제들이 해결이 돼.
그리고 내가 두 명을 너에게 보낸다. 내가 너 추천한다. 이 사람들은 정말 겸손하게 주님을 섬기는 사람들이야. 이렇게. 그러니까 설교로 얘기하자면 하나의 실예로, 하나의 예화로, 하나의 중요한 근거로 이 두 사람을 추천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면 누구를 추천하는가? 두 명인데 디모데와 에바브로디도, 이 두 명을 추천을 합니다. 근데 그럼 디모데는 어떤 사람인가? 자, 20절 보세요, 여러분. 20절에 보니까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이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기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이는 뜻을 같이하여 그랬죠. 누구의 뜻을 같이 하는 거겠어요? 그럼 바울이 지금 보내니까 바울의 뜻을 같이 하는 사람, 바울의 마음을 이해하고 바울의 생각을 읽어내고 특별히 막 자질구레하게 막 하나하나 다 설명하지 않아도 그냥 바울의 마음을 같이 알아서 그 뜻을 같이 하는 사람. 그러니까 바울을 잘 따르는 사람이 바로 디모데였다는 거예요. 바울의 마음을 이해하고 바울을 잘 따르는 사람. 근데 그런 사람인데 바울의 마음을 잘 이해하는 것도 좋지만 또 다른 장점이 뭐냐면 진실이 생각할 자래요. 빌립보의 사정을 진실하게 생각할 자. 그러니까 빌립보에 여러 가지 사정들이 있고 어려움들이 있을 텐데 그거를 공감하고 같이 관심을 갖고 염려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 디모데였다는 거예요. 근데 22절에 보니까 단순히 그것만이 아니라 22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디모데의 연단은 너희가 아나니. 디모데가 얼마나 많이 훈련받았는지는 너희가 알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모데가 단순히 성품이 좋아서 마음이 착해서 그래서 그냥 바울을 잘 따랐고 또 너희 마음을 잘 공감해 줄 거야 이런 게 아니라 지금 디모데는 어떤 사람이냐면 훈련을 많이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연단을 많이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어떻게까지 연단을 받았냐면 그 뒤에 보니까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도록 그렇게 훈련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훈련이 따로 없이 성품이 좋아서 그냥 애초에 좋은 사람이어가지고 그냥 잘 따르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도 우리 주변에 간혹 있거든요. 그러니까 성품이 좋고 마음이 좋아서 훈련은 따로 받지 않았지만 그냥 사람이 참 좋아가지고 누군가를 잘 따르고 하는 사람. 근데 그런 사람은 어떤 임계점이 넘어가는 어려움이 생기거나 또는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생기면 거기서 딱 멈춰버려요. 그냥 자기가 이해가 안 되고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거기서 그냥 딱 멈춰버려요. 안 따라요. 그 순간에. 그것이 오해든 아니든 상관없이 그냥 안 따라요. 거기서. 근데 디모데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훈련받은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훈련받아서 마치 자식이 아버지를 따르듯이, 여기서 이제 존경할 만한 좋은 아버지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이 좋은 아버지를 막 따르듯이 그렇게 훈련받았다는 거예요. 같이 복음을 위하여 수고한다 그랬는데 여기서 수고라는 뜻은 종과 같이 종으로서 수고하는 걸 이야기를 해요. 종으로서. 종의 위치에서 수고하는 것. 종과 같이 수고하는 것. 그 정도로 잘 훈련받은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훈련을 통해서 디모데가 바울을 잘 따르는 팔로워가 되었고, 그 훈련을 통해서 단련되었기 때문에 이 여러 복음에 위해서 수고하고 애쓰는, 종과 같이 수고하는 이런 어려움들도 충분히 이겨낼 만한 바로 그런 사람이 디모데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모데가 가지고 있는 강점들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바울의 뜻을 잘 읽어내고 또 그 빌립보의 사정도 잘 이해해요. 그래서 이 바울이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데 이제 그 디모데를 보내면 디모데가 빌립보 교회에 가가지고 바울의 뜻을 잘 전달할 뿐만 아니라 디모데 사정을 잘 익히 공감하고 알아서 그것을 다시 바울에게 전달할 아주 그 가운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그냥 이런 사람이 되었느냐? 그게 아니라 훈련을 통해 되었다는 거예요. 훈련. 물론 애초에 성품도 좋고 다 좋았겠지만 훈련을 통해 가지고 그가 복음을 위하여 이렇게 종처럼 수고하는 것을 다 감당해낼 만큼 그렇게 좋은 추종자였다는 거예요. 에바브로 디도는 그럼 어떤 사람인가? 되게 이례적으로 바울이 에바브로 디도를 특별히 칭찬하고 있어요. 25절에 보니까 5개의 수식어로 에바브로 디도를 추천을 하면서 칭찬을 하는데, 일단 나의 형제라 그리고 얘기해요. 형제라는 것은 이제 같은 이제 믿음을 가진 사람이다 하는 뜻인데 그것에 대한 되게 애정 어린 표현을 의미하는 거예요. 수고하고 또 함께 군사된 자다. 이 하나의 이 복음 사역을 전쟁으로 보고 군사된 자다. 전우라는 거죠. 전우 같은 사람. 영적 전쟁의 전우 같은 사람. 그리고 너희 사자로. 여기서 사자는 당연히 메신저를 의미합니다. 어흥 그 사자 아니고 여기서의 사자는 메신저를 의미하는 거예요. 당연히. 그리고 내가 쓸 것을 돕는 자다. 그러니까 이렇게 5가지 단어로 형제요, 수고하고 군사된 자, 사자고 돕는 자다. 이렇게 5가지 단어로 에바브로 디도를 이제 표현하고 있는데, 에바브로 디도의 성품 또한 26절에서 이렇게 보여줍니다. 자, 어떤 성품인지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가 너희 무리를 간절히 사모하고, 그러니까 에바브로 디도가 빌립보 교회의 사람들을 보기를 굉장히 사모하고 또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 알고 심히 근심했다. 자, 조금 복잡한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자, 에바브로 디도가 어떤 사람이냐면 이 사람이 이제 빌립보 교회에 있다가 빌립보 교회에서 바울에게 보내는 어떤 물건들이나 이런 것들을 전달하기 위해서 빌립보 교회에서 출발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출발해가지고 바울에게 오는 중에 병에 걸렸어요. 죽을 뻔했어요. 큰 병에 걸렸는데, 그가 큰 병에 걸려가지고 많이 아프고 힘들었는데, 그가 마음이 더 힘들었던 건 뭐냐면 자기가 아픈데 자기가 아프다는 소식을 빌립보 교인들이 듣고 빌립보 교인들이 근심하는 것을 또 아파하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에바브로 디도가 자기도 아픈데 자기가 아프다는 소식을 빌립보 교인들이 듣고 가슴 아파할 거지 생각하니까 더 마음이 아프다. 그런 표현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자기가 병든 것을 너희가 들은 줄 알고 심히 근심했다. 이게 되게 애틋하고 막 사랑이 느껴지지 않나요? 바로 그런 이게 마음 따뜻한 사람이 에바브로 디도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모데와 에바브로 디도는 바울을 잘 따르는 사람이었고 바울에게 잘 배우는 사람이었고 또 맡겨서 추천할 정도로, 믿고 맡겨서 추천할 정도로 참 신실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좋은 추종자였어요. 바울을 잘 따르는 사람들. 근데 바울이 왜 이 두 사람을 빌립보 교회로 보내려고 하는가? 자, 19절 보세요, 여러분. 19절. 자, 19절 말씀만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19절 말씀만 시작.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자, 이걸 제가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나는 주 예수 안에서 디모데를 여러분에게 곧 보내고 싶습니다. 그것은 나도 여러분의 형편을 알므로써 격려를 받으려는 것입니다. 자, 결국에는 뭐냐면 바울이 왜 보내려고 하냐면, 디모데를 왜 보내려고 하냐면 결국에는 사랑이에요, 사랑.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차가운 감옥에 있잖아요. 그 감옥에 있으면 누군가 감옥 밖에서 음식도 좀 갖다 주고 옷도 좀 챙겨주고 이렇게 해줄 사람이 있으면 이제 바울은 사실 편하다고요. 근데 그렇게 해줄 사람을 보내는 거예요. 왜 보내냐면 가서 빌립보 교인들을 직접 만나고 빌립보의 사정이 어떤지 직접 살피고, 그래서 그 소식을 알면 바울이 어떤데요? 자기가 격려를 얻고 힘을 얻을 것 같다는 거예요. 안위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은 자기 혼자 지금 감옥에 있는데 그 감옥에 있으면서 누가 앞에서 도와주고 할 사람이 필요한데 그 디모데를 보내는 거예요. 보내가지고 그 디모데가 거기 가서 빌립보 교인들의 사정을 다 알고 또 잘 공감해주고 잘 알 수 있는 사람이니까. 그런데 잘 공감해가지고 자기에게 와서 알려주면, 자기는 항상 빌립보 교인들을 걱정하고 있는데, 항상 자기는 자기 몸도 지금 힘든데 이 사람의 걱정은 자기 몸 챙기는 게 아니에요. 빌립보 교인들을 걱정하고 있다고. 그럼 빌립보 교인들을 계속 걱정하면서 내가 디모데가 함께 있으면 내가 편하지만 일단 내가 디모데 보내면 디모데가 그 빌립보 교인들을 가서 살펴주고 바울의 마음으로 살펴주고 또 그들의 형편도 알려주고 해서 자기 마음이 오히려 더 편할 거라는 거예요. 자기 몸은 좀 불편하지만 디모데를 보내면 자기 몸은 불편하지만 그 소식을 내가 들으면 더 기쁠 것 같다. 또 28절 보세요, 여러분. 28절에 에바브로 디도를 왜 보내냐면, 그러므로 내가 더욱 급히 그를 보낸 것은 너희로 그를 다시 보고 기뻐하게 하면 내 근심도 덜려 함이니라. 자, 이것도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릴게요. 그러므로 내가 더욱 서둘러서 그를 보냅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그를 다시 보고서 기뻐하게 하려는 것이며 나도 나의 근심을 덜려는 것입니다. 바울이 지금 뭐 때문에 근심하고 있습니까? 빌립보 교인들이 에바브로 디도가 아팠다, 죽을 병에 걸렸었다, 또 혹시 죽었다고 소문이 났을 수도 있죠. 그럼 에바브로 디도를 빨리 보내면 빌립보 교인들이 걱정을 덜 할 게 아니냐는 거예요. 너희들이 에바브로 디도를 보면 죽을 병에 걸렸었지만 살아난 것을 보고 너희들이 기뻐하지 않겠냐. 그럼 내 마음이 더 편하겠다. 너희들이 근심할까 봐 걱정된다.
그럼 되게 애틋하지 않아요? 지금 바울이 빌립보의 교회를 세워놓고 이렇게 저렇게 전도여행 하다가 지금 감옥에 갇혀 있거든요. 지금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는 바울은 자기가 자기 몸 걱정하고 자기 챙기기 바빠요, 지금 사실. 그런데 바울의 머릿속에 뭐만 꽉 차 있는 거예요? 빌립보 교인들에 대한 걱정이 꽉 차 있는 거예요. 에바브로 디도와 디모데를 보내는 이유도 내가 그들의 사정을 잘 알고 또 너희들이 에바브로 디도를 보면 마음이 훨씬 더 편해지고 또 기뻐할 거니까, 근심을 안 할 거니까 그렇게 하면 내가 마음이 더 편하겠다. 내가 그들이 함께 있어서 나와 함께 있으면 이 사람 좋은 군사기도 하고 좋은 추종자지만 내가 이분들을 너희들한테 보내면 너희들이 그들을 보고 더 기뻐할 테니까 너희들이 더 안이롭고 기뻐하면 내가 더 기쁘겠다 마음이. 그러니까 빌립보 교인들은 바울을 걱정해가지고 에바브로 디도를 보내고 막 이러는데 바울은 또 빌립보 교인들을 걱정해가지고 또 에바브로 디도를 보내주고 디모데도 보내주고 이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참 바울이 교회에 대한 사랑이 얼마나 컸는가를 알 수 있고 또 디모데와 에바브로 디도가 바울의 추천을 받을 정도로 얼마나 잘 따르는 사람이었는가 하는 것들을 알 수 있어요. 참 우리는 돌아봐야 되는데 우리는 겸손하게 누구를 따르고 있는가 하는 것을 돌아봐야 돼요. 우리가 우선적으로 따라야 될 부분은 예수님이죠. 마태복음 16장 24절에 보니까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을 잘 따르는 사람, 예수님의 헌신과 또 희생과 겸손의 삶을 잘 따라가는 사람, 그런 사람이 좋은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좋은 추종자, 좋은 리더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변에는 누구를 따를 만한 사람이 있습니까? 아, 세상에 따를 만한 사람이 없어. 배울 사람이 없어. 이렇게 생각하면 사실은 내 손해예요, 내 손해. 제가 지난주 설교 때도 제가 잠깐 언급했습니다만, 제가 이제 쭉 자라고 그 교회에서 제가 8년 사역을 하고 그 교회에서 나왔는데 제가 그 교회에서 26년을 있었어요. 제가 많은 사람들이 그 교회를 떠나는 걸 봤습니다. 물론 떠날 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어떤 면에서는. 이해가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그분들도 다 어떻게 보면 저의 교회 형제들이었고 아주 가깝게 지내는 사람들이었고 지금도 가깝게 지내고 있고. 근데 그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교회를 떠났어요. 교회 떠날 만한 이유가 있었어요. 근데 그 교회에 남아서 끝까지 남아서 그 담임 목사님에게 배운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런 사람들은 하나같이 다 훌륭한 신앙인이 돼요. 그러니까 배울 게 없다고 떠난 사람들이 많았는데 배울 게 없기는 왜 배울 게 없어요. 물론 단점이 없는 건 아니지만 얼마나 배울 게 많은데요. 정말 많이 배울 수 있었거든요.
근데 정말 잘 따르는 사람을 찾기가 어려워요. 완벽한 리더는 세상에 없거든요. 그런데 정말 주님을 잘 따르듯이, 주님의 십자가를 함께 지듯이, 자기를 부인하며 따르듯이 이 땅에서도 그렇게 좋은 추종자가 있어야 좋은 리더가 생길 텐데 좋은 추종자가 잘 없어요. 비판하기는 좋아하고 쉽게 이야기하지만 좋은 추종자가 잘 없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좋은 추종자가 되길 바래요. 좋은 리더가 되기 위해서 좋은 추종자가 되시길 바래요. 여러분의 리더들을 잘 따라주시고 사역자들을 잘 따라주시고 또 여러분의 회사에서 상사도 잘 따라주시고 뭐 이해 안 되는 부분들 있지만 근데 그런 것들은 차치하고도 그 배울 만한 부분들을 찾아서 찾아내서 그 부분을 잘 따르는 사람이 돼야 돼요. 그런 사람이 될 때 좋은 리더가 되는 거예요. 디모데 에바브로 디도가 바울이 완벽해서 잘 따른 거 아니에요. 바울도 말하자면 뭐 단점들이 왜 없었겠어요. 그런데 그들이 잘 따를 수 있었던 건 그들이 원조 기본적으로 예수님의 제자였기 때문에 그렇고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그런 마음으로 이제 바울을 따랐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꼭 좋은 추종자, 좋은 팔로워들이 다 되어서 좋은 리더로 이 땅에 귀하게 쓰임받는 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리더가 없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는데 사실 리더가 없다는 얘기는 좋은 추종자가 없다는 뜻이기도 해요. 우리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좋은 추종자, 좋은 팔로워, 겸손하게 예수님을 따르고 겸손하게 내 주변의 리더들을 잘 따르는 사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래서 좋은 리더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참 리더가 없다는 이 시대에 좋은 리더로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 사람 각자를 위해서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